네, 빈이네 다육입니다. 제가 버튼을 잘못 누르는 바람에 영상이 끊겨서 이어서 제가 찍지를 못해서 어, 세트 판매 영상은 따로 이제 두 번째 영상으로 올려드리게 됐는데요. 어, 제가 오늘 판매할 세트 영상은 지금 앞에 보이는 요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 다들 뭔지 아시겠죠? 마리아예요. 어, 마리아 종류가 얼굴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어, 다 다르고요. 잎장도 뭐 짤막하고 똥똥하고 뾰족하고 뭐 색감도 라인이 빨갛게 물들고 검게 물들고 또 뒷면까지 살짝 물이 드는 그런 여러 가지 얼굴들을 가진 진짜 매력 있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예요. 마리아는. 마리아는 옛날에 이제 요 정도 사이즈는요, 한 거의 십만 원대 이상으로 판매가 됐던 가격이고요. 지금은 어, 번식이 많이 되다 보니까 가격은 많이 떨어졌지만 그만큼 많이 사랑을 받고 있는 아이랍니다. 어, 예전에 호주에서 먼디가 수입이 들어온 적이 있었어요. 먼디 시리즈라고 해서 다양한 얼굴들이 들어왔는데 그때도 먼디 가격 엄청 비쌌고 또 많은 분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던 아이입니다. 얼굴은 다양하지만 그래도 그만큼 예쁜 아이들이니까요. 한번 봐주시고요. 어, 댁에서 키우시는 마리아가 있다고 하더라도 제가 보내드리는 마리아가 얼굴이 다를 수가 있으니까 또 저렴한 가격에 제가 드리는 거니까 영상 보시고 또 한번 구매하셔서 키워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보이는 아이들 제가 총 일곱 개 준비했고요. 한 세트의 가격은 택배비 포함해서 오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배송은 제가 월요일 날 해드릴 거고요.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거의 팔 센티미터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들로 해서요. 제가 일곱 개 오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쭉 요 아이들이 다 마리아 종류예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물들음이 다 다르고요. 얼굴들도 이렇게 다 다르답니다. 요 아이들 어, 수입 들어와서 뿌리 내리고요. 또 수입 들어오는 과정에서 뭐 어느 정도 상처는 회복을 해서 밑에 잎장들만 약간 가시가 살짝 부러졌다거나 상처가 조금 남아있기는 해요. 하지만 가운데 잎에서는 아주 예쁘고 싱싱한 새 잎들이 나오고 있으니까요. 그거 감안하셔서 어, 구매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신 제가 예쁜 아이들로 최대한 골라서 또 어, 수량에 비해 가격대도 저렴하게 드리니까 그거, 어, 좀 상처 조금 났어도 그거는 이해해 주셨으면, 어, 좋겠어요. 보시면 이렇게 보면 여기도 다 마리아 종류인데 이렇게 색감과 얼굴들이 다 달라요. 여기 보시면 이 아이는 정말 통통하고 짤막하고 예쁜데요. 이렇게 다 마리아들이 색감이 너무 예쁘고 이렇게 다 다르답니다. 여기는 지금 난방이 되지 않는 장소에서 어, 이 아이들을 지금 관리 중에 있어요. 아직까지 냉해를 입은 아이들은 없습니다. 이 창 아이들이 또 특히 마리아 종류 아이들이 추위에 강하기 때문에 겨울에 키우시기에 정말 적합한 그런 다육이 종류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어, 추울수록 라인 색깔을 더 진하게, 어, 그리는데 요 아이들 물을 준 상태였는데도 이렇게 얼지 않고 건강하게, 어, 잘 견뎌냈고, 이제 또 내일부터 며칠간 춥다고 하니까 그 상황을 더 지켜는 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마리아 일곱 개에 오만 오천 원에 드릴 거고요. 앞에 매니아분들 거 영상 보시고 그 중에서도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 저한테 캡처해서 문자 주시고, 또 마리아 일곱 개 오만 오천 원 세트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마리아 세트 주세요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예쁜 아이들 골라서, 어, 월요일날 배송해 드릴게요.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한번 봐주시고요. 어, 주문 문자 주세요. 감사합니다.